네. 너무 많이. 안녕하세요. 아, 자고 일어나가지고.
오후 훈련만 있을 때는 오전에 보통 뭐 하세요?
오전에 저 같은 경우 치료하고 그냥 쉬 오전에 네, 치료하고 그냥 쉬고 점심 먹고 오후 운동 준비하고 나름 힘들게 하고 있어서.
아무것도 안 하고?
네.
인사 좀 해주세요. 저희 두바이에서 처음 보는 거잖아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안도를 안 했어요, 지금. 권창훈, 카메라를 몰고 다니는구나. 뭔가 다르구나, 니네.
언제 나오셨어요?
십 분 전?
십 분 전?
아,
괜찮아? 아, 철수 괜찮아? 이게 쉽지 않아요, 형님. 죽는 줄 알았어요, 저 아주 그냥.
괜찮아.
철수 카메라 울렁증 게 카메라 울렁증.
너 때문에 그렇잖아. 네가 카메라를 몰고 다녀서 그렇잖아. 너 날 잘 안 찍는단 말이야.
어, 근데 저 작년 거 봤는데 말씀 되게 많이 하시던데요?
나 저, 나 정태형한테 엄청 혼났잖아.
How many times? No, one time. Oh yeah. fifty minutes. 어, 오 분 지났다. two minutes. 오케이.
나 이거 바꿔야 되는데.
One five. Go. Yes. Yes. Leave it. One foot. One foot and only up and down. Up and down. Don't move. Don't move. One.
No, 슈퍼스타 is
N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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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Cho Kyusung, superstar. It, it was like, it was Lee Dong-gu, Cho Kyusung, and now you. <laughs> So, finish. Twenty, twenty, twenty. Press body off the handle.
힘드세요?
힘들어요. <laughs>
아니 근데 지금 하고 계신 게 약간 재활조 프로그램 그런 거예요?
네, 재활조.
음, 네.
재활도 하고 이제 심폐지구력도 하고 네, 같이 하고 있어요.
음. 아,
하나만 안 시키더라고요. 네.
그 하면서 무슨 생각해요?
하면서요?
네.
아무 생각 안 하, 아무 생각 안 하는데.
어.
아니, 누구라도 다 그럴 거예요 아마. 힘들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들어서.
네. 예, 그러면 이번 훈련 때는 전지훈련 때는 계속 재활만 하시는 거죠?
뭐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 계획하고 있는데, 네, 이제 뭐 제 상태에 따라서 재활을 계속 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
음.
네, 지호도 뭐 여기서는 근력 운동이나 좀 뭐 이제 뛰는 거 외적으로 이제 심폐지구력이나 이런 거 좀 네, 계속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네, 일단 지호가 알아서 잘 만들어주고 있어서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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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되게 대화를 많이 나누시던데 무슨 얘기하세요?
기본적으로 이제 매 동작 하나하나 할 때마다 통증이 있는지, 네, 통증이 있으면 어느 정도인지, 왜 이 운동을 해야 되는지, 네, 그런 거 설명해주고.
아, 음, 음. 이게 맨날 이런 거, 이런, 이런 것만 하면 좀 약간 재미없지 않아요?
빨리 볼 차고 싶은데 지호가 차라고 할 때 찰 수 있어가지고 하루아침에 볼을 바로 찰 수 있는 상황이 빨리 오면 좋겠지만, 네, 지금은 뭐 일단 무리하지 않고, 네, 제대로 몸을 만들고 나서 그리고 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아, 음, 음,
네, 철순이 형.
음. 아, 근데 철순이 형 왜 혼자 가세요? <laughs> 왜? 어, 근데 되게 멋있게 나온다. 어, 멋있다.
와,
어, 진짜 멋있어요, 지금.
저거 노렸네.
환자는 카메라 찍을 준비 없어요.
오, 철수.
어,
레전드. 같이.